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빨리 해달라고 하긴 해야 되겠다. 이거 차 받으시는 분이 문경이야.
문경까지.
그러니까 문경까지 잘 갔다 와랐지.
<laughs> 아, 제가?
형은 영상으로 얘기할게. <laughs> 기분 좋으시죠? <laughs> 이거 지금 수리 어디 어디 하신 거예요?
헤드 커버 가스켓, 그다음에 프론트 케이스, 오일.
네. 네. 3개? 나머지는 그러면은 우리 쪽에서 해야 될 건 그냥 브레이크 패드만 갈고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? 이거 3개 해가지고 비용 얼마 정도 나와요?
65.
65? 100만 원 좀 안 되게 들어간 거네?
가스는 내가 그냥 서비스로 여기 있어.
에어컨 가스? 최소한 그래도 1년 정도는 수리비가 안 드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할 수 있는 건 다 하려고요.
오일까지 교환이 된 상태야.
미션 오일이나 이런 거는 갈 필요 없나요?
미션 오일은 색상만 나오면 얘네들은 뭐 그냥 사도 될 것 같아.
그렇게 하시죠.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그래.
좋은 일 하시는데 얼마까지 싸게 해주실 거예요?
야, 서비스로 했는데 말이 안 나오게 하네.
<laughs> 에어컨 가스 서비스로 받는 걸로?
일단 저 차에서 교체해놓은 게 앞에 전 드럼.
네.